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저희가 이제 흔히 하는 얘기 중에 본물 터진다 뭐 이런 얘기가 있죠. 뭐 한꺼번에 여러 가지가 막 터져 나오는 걸 빗대어 가지고 본물 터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딱 우리 이재명 대표의 상황이 곧 본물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좋은 게 터져 나온 게 아니라 나쁜 게 터져 나온다라는 게 문제겠죠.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 10일 이재명 대표가 검찰에 출두했습니다. 뭐 워낙에 가기도 전부터 뭐 지가 독립투사라도 되는 양 하도 막 시끄럽게 해가지고 뭐 난리가 날 거라고 예상이 됐는데, 뭐 예상이 됐던 것처럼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그런데 본물 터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대표뿐만 아니라 아들에 대한 문제까지 추가적으로 이번에 터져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 도대체 이재명을 둘러싸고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보시죠. 참 진짜 지금까지 요리조리 생쥐같이 도망쳤던 이재명 대표가 드디어 검찰 출두를 했습니다. 저는 근데 이번에 검찰 포토라인을 보면서 약간 단두대 같은 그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물론 기분 탓이겠죠. 뭐 워낙에 출두하기 전부터 난리를 쳐놨기 때문에 당일날에도 뭐 정말 소란스러웠습니다. 딱 그런데 이 사진만 보더라도 뭐 부를 수 있는 조무래기들은 다 불러가지고 같이 갔는데 뭐 이것만 봐도 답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지가 준비해왔던 9분 가까이 되는 입장문도 뭐 들어볼 내용도 없습니다. 뭐 부를 수 있는 사람들은 다 소환하고 막 자빠졌더라고. 김대중도 소환하고 노무현도 소환하고 뭐 성지준이는 왜 소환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참 양산에 내려가 있는 문재인 전 대통령님께서는 저거를 보고 좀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 이재명이가 어떻게 된 게 본인은 또 언급을 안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언지를 준 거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너도 내가 들어가면은 같이 들어와야 돼. 약간 이런 식의 언지를 준 것 같은데 그냥 뭐 양산에서 기다리고 계십시오. 얼마 안 가서 뭐 부를 테니까. 자, 그런데 저렇게 이재명이가 입장 발표를 하다가 돌발 상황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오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진짜 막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막 목이 쉬면서까지 저렇게 그냥 막 이재명이를 구속시켜야 된다라고 막 소리를 치고 계시는데, 물론 뭐 이재명이라고 하진 않고 다른 별명으로 부르고는 계십니다만 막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관전 포인트가 뭡니까? 저게 또 생중계로 나가는 거다 보니까 뭐 평상시처럼 뭐 마음에 안 든다고 입을 막 다물게 할 수도 없는 것이고, 다 그냥 그대로 막 방송에 나가니까 우리 이재명 대표 표정이 막 가관이었죠.
자, 이제 좀 조용해진 것 같으니까 좀 피해 주십시오.
소리가 작습니다. 놀랐습니까?
그 뭐 저때까지만 하더라도 적어도 겉으로 보기에는 이재명이가 당당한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뭐 그러니까 여유가 넘치니까 저렇게 막 손짓까지 하면서 조용히 해라 이렇게 뭐 신호도 보내는 거겠죠. 그런데 제가 또 어떤 사람입니까?
최첨단 기술을 통해 가지고 우리 이재명 대표의 표정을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최첨단 AI 기술이 우리 이재명 대표 표정이 어떻다라고 분석하고 있어요. 너무 불안해요. 제발 진정하세요. 요렇게 이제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 깨알같이 네가 좋아 저거는 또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당연히 뭐 농담 삼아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아, 근데 뭐 AI가 보는 게 뭐 정확한 거 아니겠습니까? 뭐 괜히 저렇게 하필이면 저 사진을 가지고 뭐 너무 무섭다 이런 게 괜히 나오겠냐고요. 아, 그리고 뭐 다 떠나가지고 이재명이가 엘리베이터 탈 때 저 표정 한번 보십시오. 저게 뭐 당당한 사람의 표정입니까? 뭐 다 그냥 뭐 세상 잃은 사람 표정이지. 뭐 대사 한 줄 없이 자기의 심정을 저렇게나 표정으로 잘 나타내는 사람이 뭐 배우를 해야지 딴 거 뭐 하겠습니까 도대체. 그 지금이라도 이재명 대표님 제 충고를 좀 받아들이시고 자기의 그 천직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소명대로 사람이 살아야죠. 그럼 막 맞지도 않는 운명에도 없는 그 정치하지 마시고 자기 운명에 맞는 배우의 길을 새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참 이런 게 다 운명이라고 제가 느끼는 게 하필이면은 이재명 대표가 검찰 출두를 하는 그 시간에 또 뭐가 있었습니까? 한동훈 장관이 국무회의에 출근하는 그 시간이 또 하필이면 그 시간이었거든요. 이거를 그냥 막 엮고 싶어가지고 엮는 게 아니라요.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재명이가 검찰 출두를 했던 그날 한 가지 희소식, 그리고 이재명이한테는 불행한 소식이 또 나왔는데요. 놀랍게도 검찰이 이미 경찰 수사를 통해서 불송치로 끝났던 그 사건에 대한 재수사를 하라고 요청을 했던 게 하필이면 이제 검찰 출두했던 고날이었던 거죠. 야, 그러니까 아들이나 아버지나 똑같은 운명을 걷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사이좋은 부자입니까? 이재명이가 검찰 출석을 했던 거, 성남FC 문제도 경찰에서 불송치를 했다가 이번에 검찰이 뒤집었던 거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검찰 출석을 했는데 하필이면 출석하는 그날 아들 또한 마찬가지로 경찰에서 불송치 결정을 내렸던 사건을 검찰이 보완 수사를 해라 이 요청을 한 겁니다. 이런 진짜 막 기가 막힌 운명이 어디 있겠어요. 너무 막 기가 막혀가지고 제가 진짜 막 구속을 시켜버렸으면 좋을 정도인데, 자, 그러면은 경찰이 지난번에 불송치를 했던 게 뭐냐? 아들이 이제 유흥업소에 갔다. 요게 이제 문제였거든요. 그거를 어떻게 알게 됐던 겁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아들이 직접 후기를 올리지 않았습니까? 당시 이제 아들이 썼던 아이디가 이기고 싶다라고 하는 아이디인데 뭘 이기겠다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 부분에 대해서 이미 대선 기간 동안에 해명을 했었죠. 글을 쓴 거는 본인이 맞으나 직접 하지는 않았다. 그런데 그렇다라고 하기에는 후기가 너무 자세해요. 막 번호까지 지금 써놔가지고 막 어찌나 막 친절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나 자세하게 막 분석 후기를 남겨놨거든요. 저거를 만약에 아들이 직접 경험해보지도 않고 저런 식의 글을 쓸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완전히 막 환장이 지금 막 짝꿍인 겁니다. 아들이 막 시나리오를 작성하면 되는 것이고 막 천부적인 재능이 있으니까 상상력이 막 저렇게나 풍부한데 그 아들이 뭐 시나리오 작성하고 그리고 뭐 아버지가 배우로 출연하면 되는 거죠. 뭐 이런 막 환장의 짝꿍이 어디 있겠어요. 그 재밌는 게 뭐였습니까? 권혁기 대변인 본인 스스로 이해가 안 됐던지 왜 도대체 아들의 행위랑 글이 다른가의 문제는 숙제로 남겨놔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했었죠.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숙제로 남겨주셨으니까 제명약 전문가인 제가 또 나서가지고 숙제를 풀어드려야지. 우리 이기구 시다님께서 간만에 복귀하셨다라고 하면서 복귀 기념 후기를 또 올려놓으셨어요. 야, 그런데 이거 막 전문 용어 많이 나와가지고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 PC방에 가가지고 하하 오마하 그라인딩을 했다라고 하는데 오한마는 들어봤어도 오마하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운빨로 먹은 거를 가지고 또다시 업소에 간다? 요렇게 또 남겨놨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에 이재명 후보가 직접 나와가지고 아들이 맹세코 아니라고 하니까 아비로서 어쩔 수 없이 믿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아들이 남겼다라고 하는 후기는 전혀 딴판입니다. 자기가 간 것뿐만 아니라 친구까지도 사줬대요. 대번에 그러니까 아버지 기대를 와장창 그냥 막 무너뜨려 버리는 것인데, 근데 뭐 아버지 기대를 뭐 무너뜨렸다라고 하는 말도 적절치 않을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재명 본인 스스로가 아들과 나는 사실상 남이다 뭐 이런 식으로 선을 그었으니까 그냥 뭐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참 진짜 많고 많은 날 중에 하필이면 검찰이 아들에 대한 재수사 요청을 이재명이가 검찰 출석했던 그날에 하는 거를 보니까 그 제가 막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괜히 그냥 막 지지자들이 보고 있다고 그렇게 막 까불 게 아니라 그냥 막 솔직하게 털어놨어야죠. 그냥 막 이참에 뭐 가족 극단 뭐 그런 걸 하나 꾸려보세요. 아들이 뭐 시나리오 쓰면 되고 아버지가 직접 출연하면 되겠고 뭐 김혜경 씨는 뭘 해야 되나 뭐 자기들끼리 고민해 보시고요. 뭐가 됐든지 간에 정치를 하는 거는 이재명한테도 좋지 않고 대한민국에도 좋지 않습니다. 인생 이막으로 들어갔다가 몇 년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나오시면은 인생 이막으로 가족 극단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